사랑은 은하수 다방 문 앞에서 만나 홍차와 냉커피를 마시며 매일 똑같은 노래를 듣다가 온다네. 그대는 무너졌지 않은 성냥개비 같죠. 아무리 싫은 표정 지어도. 불타는 그 마음을 감출 수가 없다네. 그대, 나에게 무슨 말이라도 해 주오? 나는 찻잔에 무지개를 띄워 주리. 하루도 이틀도 사일도 배겨낼 수가 없네 못 살고 못 죽고 그대 없는 동대 상수동 신촌 이대 이태원 걸어다닐 수도 없지 그대 나에게 무슨 말이라도 해줘 나는 진짜 내 무지개를 띄워주리 루도 이틀도 살도 배겨낼 수가 없네. 못 살고 못 죽고 그대 없는 놈들 상수동 신촌이 대태원 걸어 다닐 수도 없지. 사랑은 은하수 다방 문 앞에서 만나 홍차와 냉커피를 마시며. 똑같은 노래를 듣다가 온다네 세상은 은하수다 방문 앞에서 만나 차와 냉커피를 마시며 매일 똑같은 노래를 듣다가 온다네